구슬치기 해보셨죠? 아, 그럼 내가 선수였어. 저도 좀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깐부부터 맺어야지. 외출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코로나가 무섭습니다. 저는 백신 이 차 접종 모더나 완료 대상자입니다. 고개를 돌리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꽃이 피었습니다. 나랑 깐초 맺을 텐가? 금강산도 식후경, 저는 이라경입니다. 금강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편의점에서 사온 것을 깔아놓겠습니다. 빨간 걸로만 준비했습니다. 커피, 콜라, 달고나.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면 먹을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대가리를 구타당하... <laughs> 그럼 연습 게임이 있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썸네일을 찍겠습니다. 오징어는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 썸네일 찍겠습니다. 아니! 아! 첫 번째 음식은 틈새라면입니다. 틈새를 공략해야 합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숨이 많이 차신가 봅니다. 견뎌야 합니다. 라면이 익을 동안 기다리겠습니다. 이분의 정체를 짐작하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주 푸짐한 박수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오징어는 젓가락을 들어주세요. 틈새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틈새 라면보다 더 맛있는 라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라면입니다.
저는 틈새 라면을 처음 먹어봅니다. 냄새가 느껴지십니까? 드십시오. 제가 먹여드리겠습니다. 오징어는 입을 내미세요. 코로 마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먹뱃은 용서가 안 됩니다. 참가자는 매워도 꿀떡 삼켜주시길 바랍니다. 냄새는 좋습니다. <laughs> 아, 와, 정말 더럽게 맵습니다. 괜찮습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과자로 입요기를 하려 했더니 개매운 과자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게임은 불마왕 과자입니다. 더럽게 맵습니다. 오징어는 입을 열어주세요. 더럽게 맵습니다. 맵은 영어로 지도입니다. 커피콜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칼로리는 영 칼로리입니다. 영 칼로리는 영구 없다. 신기하게 커피 맛이 왔다가 콜라가 같이 왔다 갑니다. 다음 게임입니다. 앞에 있는 계란 중 하나는 진짜 계란이고 하나는 거짓 계란입니다. 둘 중 하나를 골라 진짜 계란처럼 뜨겁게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내가 닭공장에서 이십 년을 닭모이를 줬어. 아니 근데 왜 이걸 이제 알려주세요? 틈만 나면 나를 죽이려 하던 놈들인데 내가 그걸 알려줘야 돼? 이번 게임은 멘토스 열 개를 아우 누나 먼저 따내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감님, 이번엔 구슬치기인가 봐요. 구슬치기 해보셨죠? 아, 그럼 내가 선수였어. 저도 좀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깐부부터 맺어야지. 깐부요? 아니 구슬치기 좀 한다더니 깐부도 몰라. 홀짝! 기회를 다시 한번 주겠습니다.
짝! 내가 뭐라고 했지? 내가 뭐라고 했지? 내가 뭐라고 했지? 짝짝짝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짜리짝짝짝. 내가 너 무조건 이기게 해줄게. 똑바로 던져. 너 뭐하는 짓이야? 너 미쳤어? <laughs> 이번 먹방은 접어먹는 사탕 먹방입니다. 사탕, 오탕, 육탕, 탕탕탕. 굳이 왜 접어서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몇 개가 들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세 개가 들었습니다. 이번 게임은 줄다리기입니다. 힘이 센 천하장사가 이깁니다. 천하장사만 만세! 게임이 시작되면은 처음 십 초 동안은 상체를 뒤로 기울고 버텨. 그러다 상대가 그러다 상대가 똥이 마려울 때쯤 당겨! 우리가 이겼어! 선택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번 게임은 이구아나가 아닌 달고나 게임입니다. 십 분 안에 주어진 모양을 깨끗이 자르면 통과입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땀방울 또르르. 그래, 이거야. 참가자 여러분들 모두 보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이 머리가 돌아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만사 형통하실 겁니다. 마지막 게임은 오징어 게임입니다. 오징어의 머리를 밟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뭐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